안녕하세요. 고릴라 diy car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더운 여름철이 다가왔습니다. 자, 에어컨을 켰습니다. 자, 에어컨을 켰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온도를 최하로 하고 low driver, low, low 에어컨을 켰습니다. 근데 에어컨이 하나도 시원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어컨 셀프 이렇게 오토일 경우에는 자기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어컨 쪽에 이제 뭐 센서라든가 뭐 핀 센서, 그 다음에 컴프레셔 이런 쪽에 있는 각종 센서들의 전기 장치들에 대해서 점검을 할 수 있습니다. 내 에어컨 상태가 어떤지, 그 상태는 에어컨을 킨 상태에서 off 버튼을 누르고 모드 버튼을 하나, 둘, 셋, 넷, 네 번을 누르게 되면, 자, 여기 요 에어컨 창에 보시면 빵빵이라고 나옵니다. 이제 다른 쪽에 무슨 뭐 이상이 생기면, 컴프레서 쪽 이상이 생기던가 또 이제 evaporator 쪽에 문제가 생기든가 하면은 여기 이제 번호별로 뭐 10 몇 번, 71번, 60 몇 번 이렇게 생깁니다. 근데 이렇게 빵빵 이렇게 생기는 거는 이 에어컨 쪽 전자 장치, 기계 장 이런 쪽에는 센서 쪽에는 이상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시 켜고 에어컨을 켜보겠습니다. 자, 에어컨을 껐습니다. 근데 요 소리가 안 들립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에어컨을 줄이고 에어컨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 자, 이상한 소리가 들리죠? 자, 귀신 소리인가? 네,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자, 요거는 에어컨 센서나 에어컨 작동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지금 가스가 없는 겁니다. 에어컨 가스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에어컨이 새든가 아니면 앞에 쪽 콘덴서가 예를 들어서 크랙이 가서 에어컨 가스가 샜든가, 또는 에어컨 파이프 쪽에 실링들이 오래돼서 그 사이로 가스가 조금씩 조금씩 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확인을 해보려고 한 보름, 한 열흘 정도에 에어컨 가스를 다시 넣었습니다. 근데 지금 한 열흘 정도도 지나지 않아서 에어컨 가스가 다 날라갔습니다. 요거는 에어컨을 수리해야 되고, 뭐 한 한두 달, 이제 두세 달 이렇게 크게 에어컨 쪽에 문제가 없다, 가스를 넣는데, 그러면 그래도 그냥 에어컨 가스를 넣으면서 여름마다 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있습니다. 요 에어컨 쪽은 이제 수리비가 좀 많이 듭니다. 뭐 조금 들 수도 있지만 이 에어컨 컨덴서, 그 다음에 evaporator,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센서가 크게 이상이 없고 각종 뭐 이런 컴프레서 이런 쪽에 이상이 없으면 다른 쪽 뭐 에어컨 파이프 이런 쪽에 sealing 고무링이 파손됐거나 찢어졌거나 그 이제 고무 sealing이 이제 다 되어서 이제 그쪽 가스가 샜다고 하면 쉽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한번 에어컨 쪽에 어느 쪽에 문제가 있나 한번 찾아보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제 본네트를 열어보았습니다. 이제 요 안에 있는 요 앞에 보이시는, 요 앞에 저 안쪽에 보이시는 저게 바로 이제 에어컨 콘덴서입니다. 라디에이터는 요 저기 보이시는 이제 코어가 이렇게 쭉 보이시죠? 저 드라이브 안쪽으로 저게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게 라디에이터 에어컨 쪽에 있는 관련된 콘덴서, 그 뒤가 바로 요 냉각수, 엔진 냉각수입니다. 냉각수 라디에이터입니다. 이게 바로 엔진열을 식혀주는. 그리고 여기 호스, 요 호스 LH 써 있는 게 저기 에어컨 컴프레서 쪽입니다. 이거는 고압 파이프, 이건 저압 파이프입니다. 저압 파이프 이렇게 차가워져서 이렇게 쭉 파이프가, 에어컨 파이프가 들어가서 이 안에 있는 에어컨 에바 쪽으로 이제 에어컨 냉매가 돌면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 그렇게 쉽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에어컨 가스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요렇게 있는 요 안에 있는, 자, 가스가 없습니다. 가스가. 자, 가스가 하나도 지금 냉매가 없습니다. 요거는 바로 전기적이나 이제 다른 장치는 이상이 없는데 에어컨 가스가 어디선가 분명히 새는 겁니다. 에바라든지 에어컨 콘덴서라든지 컴프레서 쪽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새기 때문에 한번 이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